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좋은 하루 보내셨는지요? 아, 오늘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하루가 이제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어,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나 새로운 피조물이듯, 어, 해 아래에 새 것은 없습니다. 오직 오늘 이 하루가 있는 것이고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에게는 모두 오늘입니다. 한날. 어, 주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새롭고, 어, 생명력 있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이 지는 해와 또 새로 시작되는 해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여러분들 안에 묵었던 것, 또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 있지 못했던 모습들이 있었다면 이 저녁 시간, 어, 모두 주님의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또 위로함과 은혜를 얻어서, 어, 새로운 한 해, 이제 이천이십육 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음, 소망과 <clears throat> 또 기대와 확신 속에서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내용은요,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생애와 일기, 페이지는 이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어, 오늘 제목은 은혜의 일기, 은혜의 일기입니다. 십일월 십일 목요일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금식과 기도 속에서 혼자 보냈다. 아침에 몹시 둔하고 힘이 없었다. 우울하고 낙심이 되었다. 그러나 얼마 뒤에 열왕기하 십구 장을 읽고 깊은 은혜를 누렸다. 특별히 십사 절 이후를 읽고 더 깊은 감동을 받았다. 고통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취할 길은 오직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슬픔을 가지고 나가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히스기야는 깊은 고통 중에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다. 그것을 보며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이 내게 얼마나 필요한지를 깨달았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구하며 뜨겁게 부르짖었다. 그 후에 다윗의 고난에 대해 읽었다. 다윗이 고난 속에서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보았다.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손을 강하게 했는지를 보았다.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의지하자 더 강해지는 것을 느꼈다.
다윗이 고난을 통해 얼마나 아름다운 성품으로 변화되었는지를 보고 새 힘을 얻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다윗에게서 모든 고통과 복수에 대한 갈망을 철저히 제거하신 것을 보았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과 사 장 구 절에서 볼 수 있듯이 다윗은 적들의 죽음을 애통해했다. 하나님께서 내게도 그런 아름다운 성품을 주셔서 기꺼이 원수들을 용서하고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신 것에 대해 찬양을 올려드렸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지금 상태는요, 어, 우울하고 낙심이 되고, 음, 힘이 없는 그런 둔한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어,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점점 힘을 얻어갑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을 읽으면서 히스기야가 고통 중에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어, 바-, 부르짖는 그 장면을 또 보았죠. 우리는 우리의 슬픔과 문제를 가지고 어디로 나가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슬픔과 문제를 가지고 세상을, 세상으로 나가서 세상의 향락이나 술이나 쾌락을 통해서 그것을 해소시키려고 합니다. 어떤 이들, 이들은 자신의 계획을 가지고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노력으로 그렇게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또 해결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가진 슬픔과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다 토설하고 그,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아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브레이너드가 이후에 다윗의 고난에 대해서 읽었다고 말합니다. 다윗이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강해졌, 강해질 수 있었는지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의지하자 더 강해지는 것을 자신도 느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심령이 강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졌다가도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위로하실 때 새 소망과 마음의 힘이 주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브레이너드, 브레이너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성경의, 어, 성경의 인물들을 통해서 그런 마음을 공유했던 것이죠.
자, 다윗이 어, 고난을 통해서 얼마나 아름다운 성품으로 변화되었는지 어, 그것을 보고 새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다윗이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 사 장 구 절에서 볼 수 있듯이 다윗은 적들의 죽음을 애통해했다는 것입니다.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어디서 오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부터 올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평화죠. 그것이 진정한 선으로 악을 이기는 승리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브레이너드 이 자신도 알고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마지막 절, 하나님께서 내게도 그런 아름다운 성품을 주셔서 기꺼이 원수들을 용서하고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신 것에 대해 찬양을 올려드렸다. 자, 여러분들도 이 슬픔과 문제를 가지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 힘을 얻었는지를 보면서 늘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는 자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코멘트 읽겠습니다. 그 주와 다음 두 주 대부분을 브레이너드는 극심한 통증과 싸워야 했다. 이런 연약한 몸은 사역과 밤낮 이어지는 여행, 폭풍과 혹독한 날씨로 더 많이 지쳐갔다. 그 사이 브레이너드는 때로 하나님을 향한 열, 영혼의 갈망을 토로했다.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는 것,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의 시간을 누린 것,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 감사가 넘쳤던 것을 고백했다. 그러나 힘을 잃었던 것, 은혜를 충분히 누리지 못한 것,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던 것, 말할 수 없이 비참한 자신의 모습을 토로하기도 했다. 그럼에도 여전히 매일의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온전히 바치기를 끊임없이 갈망했다. 어, 조나단 에드워드가 이 십일월 십일과 십일월 이십칠일 사이에 있던 일기들을 대략 요약한 내용이죠. 자, 브레이너드는 지금 극심한 통증과 싸우고 있습니다. 몸이 연약해졌어요. 근데 몸이 연약해졌을 때 어, 우리는 대부분 어떻습니까? 어, 몸을 치료하는데 시간을 할애하죠. 근데 이 브레이너드는 몸을 돌보지 않고 오히려 그 연약해진 몸을 가지고 밤낮으로 폭풍과 혹독, 또 어떤 여행을 통해서 계속해서 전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자, 자신의 몸보다도 <coughs> 자신의 육신보다도 하나님의 사역이, 영혼의 문제가 더 앞장, 앞서갔던 것이죠. 음, 저는 이것이 진정한 사역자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명을 받은 자는 어, 자신의 목숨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음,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 하나님의 그 사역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내어 맡길 수 있다. 그런 마음으로 이 브레이너드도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이렇게 사역을 감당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래서 사실은 실제적으로 어, 그렇게 오래 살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 오래 산다는 것 자체가 사실 우리 편에서는 복일 수 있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이 땅 가운데 오래 사는 것이 오히려 어, 하나님 나라의 입성에서 영원을 사는 것에 비한다면 그렇게 큰 복이 아닐 수 있다라고 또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아, 이 브레이너드는 이런 극심한 통증과 싸우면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최선을 다해서 어, 감당했다라는 것을 통해서 아, 우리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십일월 이십칠일 주일 일기입니다. 저녁에 한 경건한 사람이 넘치는 기쁨 속에서 죽음을 맞이한 이야기를 읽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 하나님이 그 책을 통해 내 영혼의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것 같았다. 세상을 사는 동안 용감하게 거룩함과 자기 부인의 삶을 추구해야겠다 마음먹었다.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께 영혼을 쏟아놓았다. 그 순간 마치 영원한 세상이 가까이 임한 것 같았다. 내 영혼 안에 새로운 기쁨이 솟, 솟아오르는 것 같았다. 영원한 세상을 만나고 싶었다. 그날은 이 세상에서 내 모든 수고를 마칠 복된 날이 될 것이다. 어, 사람은 누구와 어울리냐에 따라서 친구 따라 강남 가듯 그 사람의 마음이 변합니다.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마음의 상이 맺힙니다. 여러분이 세상에 있고 세상을 바라보고 그 세상이 주는 그런 것에 여러분 마음이 기만당하고 속는다면 여러분은 죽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날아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땅에서 평안한 무병장수의 복을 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브레이너드의 글을 보면서 아, 이 브레이너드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영혼의 만족은 무엇인가? 어, 이 자기 부정과 이 땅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은 무엇인가? 하나님께 영혼을 쏟아 놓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영원한 세상이 가까이 임한 것 같다고 말하는 이 고백은 무엇인가? 영혼 안에 새로운 기쁨이 솟아오른다는 것이 무엇인가? 아, 이런 것들을 묵상하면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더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주는 것에 아, 여러분의 마음을 쏟지 마십시오. 그런 것들은 정말로 사라질 것입니다. 머지않아 사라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작한 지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어요. 마찬가지죠. 우리가 인생을 마치고 마지막 시간 하나님이 심판대 앞에 설 때 돌아보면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짧은 시간이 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깨달을 것입니다. 그러니 한순간 한순간 하루하루를 헛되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어, 특히 <clears throat> 어, 우리가 하루를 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아야 할 때, 음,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어, 그 하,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날은 이 세상에서 모든 수고를 마칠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일기 읽겠습니다. 저녁에 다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야 했다. 그들과 나눈 대화는 무익했다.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는 것보다 더 무거운 짐도 없다. 말씀드렸듯이 사람은 누구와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닮아가죠. 어, 영적이지 않은 사람, 육적인 소욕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요, 어, 영적인 사람들은 힘듭니다. 그, 그들과 나누는 대화 자체가 무익합니다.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오늘 하루 누구와 만났고 어떤 대화를 했고 무슨 생각을 했습니까? 영적인 것을 추구하십시오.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정말 신령하고 하나님 안에 있는 것들을 구하십시오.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에 이런 것들을 충분히 묵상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병들고 지치고 이제 죽음을 앞둔 순간이 다가오게 되면요, 이미 시간은 늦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오지 않을 수 있어요. 어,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그렇게 우리에게 온전하게 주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우리, 우리에게 시간이 있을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할 때, 지금이 오히려 바로 더 영적인 것, 내세, 하나님 나라 이런 것들을 묵상하면서 그분을 깊이 누리고 마음 가운데 채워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야 여, 여러분들이 병들고 정말 마지막 그 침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할 때 지금 누렸던 그 모든 하나님 안에서 있는 시간들이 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일기입니다. 스톡브리지에서 서전트 목사와 원주민어, 음, 원주민어 공부를 시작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부족하게 된 것 때문에 조바심이 났다. 작은 오두막집에 혼자 있고 싶다. 그곳에서는 많은 시간을 기도하며 보낼 수 있기 때문이다. 아, 저는 사람들을 만나는 시간보다 오히려 조용히 공간, 혼자만의 공간에서 기도하고 책을 보고 묵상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어, 왜냐하면 사람들을 만나면요, 어, 제 마음과 생각과 감정이 흐트러져요.
어, 세상 가운데 이렇게 섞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신앙의 어떤 교제 가운데 있을 때는 은혜를 받겠지만 그렇지 못한 때가 훨씬 많죠, 우리는. 그러다 보니 혼자 조용히 아, 이런 작은 오두막집에 혼자 있고 싶다는 이 브레이너드의 말이 저는 백 번 공감이 갑니다. 근데 실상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그럴 수 없잖아요. 어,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직장이나 또 일터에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지킬 수 있을지 이런, 어, 자신을 철저하게 더 점검하고 시간을 분배하고 또 생각의 틀을 잡아나가는 것 더 필요하다는 것이죠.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원주민어 공부에 몰두했다. 그러나 몸이 몹시 약해지더니 결국 병이 들고 말았다. 메마르고 거친 마음도 온종일 나를 고통스럽게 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거의 아무 일도 하지 못했다는 죄책감 때문이었다. 밤의 기도 속에서 조금이나마 마음이 넓어지는 것을 느꼈다. 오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곳이 헛간이나 마구간, 울타리라도 가장 갈망, 갈망할 만한 곳이 된다. 요즘 시온의 번영에 대한 소망을 여름보다 더 뜨겁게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시온의 번영, 시온 하나님 나라죠. 내 영혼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이며 시온을 온 세계의 즐거움으로 만드실 것이라는 확신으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때로 내 영혼은 하나님이 이미 교회를 위해 하신 일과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본 것들을 생각하며 기뻐 뛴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서 오직 영적인 대화만을 듣는 것은 얼마나 은혜로운가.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묻는 죄인들에게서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라는 말을 듣는 것은 얼마나 은혜로운가. 오, 제가 이런 복된 일을 더 많이 볼 수 있게 하소서. 자, 이 고백이 어떤 고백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서 오직 영적인 대화만을 듣는 것은 얼마나 은혜로운가. 영적인 대화만을 듣는 것은, 그러니까 그렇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서 이런 영적인 대화, 이 브레이너드의 글이 영적인 대화죠. 이, 그래서 제가 이 글을 지금 읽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은혜롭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실제 성도들 간의 교제 가운데 이런 영적인 대화를 나누게 된다면 어, 그것만큼 복된 것이 없을 것입니다. 결국에 성도의 교제가 은혜 방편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십이월 일일 목요일입니다. 아침과 저녁 기도 시간에 영혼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뜨겁게 갈망했다. 최근에 하나님이 시온을 축복해 주시기를 사모하는 마음이 더 간절해졌다. 오 신앙의 강력한, 강력, 신앙이 강력히 부흥되게 하소서.
자, 십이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어제만큼 몸도 강건치 못하고 마음의 열정도 뜨겁지 못했다. 잠시 마차 바퀴가 문제없이 빠르게 움직이더니 다시 무겁게 굴러가는 것 같다. 오, 내게 비둘기의 날개가 있다면 죄와 이 썩어질 것을 떠나 훨훨 날아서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텐데. 자, 바로 이런 지점인 거죠. 그러니까 브레이너드가 십이월 일일 목요일 날 아침과 저녁 기도 시간에 영혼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는데 그 다음 날 십이월 이일 날 어제만큼 몸도 강건치 못하고 마음의 열정도 뜨겁지 못했다. 그래서 이걸 마차 바퀴에 비유하죠. 바퀴가 갑자기 빨리 돌다가 갑자기 무겁게 굴러가는 것 같이 느껴진다. 그리고 아, 내가 정말 이 죄와 썩어질 것들을 떠나서 비둘기처럼 날아가고 싶다. 하나님 앞에 나 안식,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고 싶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런 지점들을 보면서 우리 신앙이 들쑥날쑥 어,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제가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예, 책을 쓰고 있고요. 이런 지점을 면면하게 살피고, 아, 이런 감정이죠. 이런 정서들을 우리가 어, 어떻게 지속적으로 은혜 가운데 유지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연구한 내용들을 가지고 지금 글을 쓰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 감정이나 정서에 의지하기보다는 이성적인 지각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 자체가 부패해 있기 때문에 정서와 이 감정이죠. 감정에 여러분들이 치우치기보다는 내 마음과 어떤 감정의 변화에 치우치지 말고 어, 오직 지, 지각으로 어, 선악을 분별한다면 의지를 가지고 계속해서 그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며칠 전에 묵상글을 통해서도 어, 나눴듯이 하나님의 빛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비치고 있단 말이죠. 다만 우리, 우리의 감정이 그 먹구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빛을 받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아, 내가 지금 먹구름 때문에 빛을 받지 못하는구나 하는 내 마음에 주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빛을 분명히 비추고 계시는 선한 분이다라는 것을 기-, 내 우리의 마음이 주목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 감정, 먹구름이 아니라 지금 내 안에는 은혜도 없고 컴컴한 어둠 같아도 빛은 지금도 비추고 있다는 것에 기준을 둔다면 우리에게는 이제는 의지가 필요하죠. 그것을 인내, 인내가 필요하죠. 내 마음이 지금 어둡더라도 빛을 향해서 내가 인내하고 걸어가야 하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 주실 수 있다. 어, 이렇게 여러분의 말씀을 잠시 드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음의 어떤 정서나 감정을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요. 지각을 세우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써 의지를 활용하십시오. 그것이 우리 신앙을, 어, 신앙에 있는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유지하는 데 더 큰, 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십이월 삼일 토요일입니다. 내 집과 양들이 있는 곳으로 말을 달렸다. 엄청난 추위로 많은 고생을 했다. 머지않아 내 여정의 끝에 안전히 도착할 것을 믿는다. 그곳에서는 모든 수고를 마치고 안식할 수 있을 것이다. 이월 사일 주일, 아, 십이월인데요. 잘못 적었네요. 십이월 사일 주일입니다. 신적이고 천상적인 것들에 대해 조금밖에는 느끼지 못했다. 불모지 같은 내 영혼을 보며 애통해했다. 오, 영적인 죽음은 얼마나 슬픈 것인가. 영적인 죽음이 슬프다는 것을 인지하는 게 다행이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영적으로 지금 신적이고 천사, 천상적인 것들에 대해 조금밖에 느끼지 못하면서도 어, 느끼지 못하는 것 자체를 느끼지 못하죠. 그 불쌍, 그게 훨씬 불쌍한 거죠. 근데 실제 브레이너드는 이 사람의 어떤 마음의, 마음은 항상 어디에 주목되어 있습니까? 지금 보면 신적이고 천상, 천상적인 것들, 하늘의 속성이죠. 그것을 느끼는 것에 이분의 마음은 항상 주목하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항상 이 하나님의 빛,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상태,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런 상태적 은혜, 이런 것들을 충만하게 누리는 것, 그것을 계속해서 맛보고 유지하고 마음속에서 일으키는 것, 실제 이것이 성도의 삶이죠. 그리고 그것이 만약에 느껴지지 않을 때는 이 불모지 같은 영혼에 굉장히 애통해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계속 찾아야 돼요. 이런 씨름과 싸움, 어, 들이 우리 안에는 반드시 계속 있어야 되고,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 아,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십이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스톡브리지까지 말을 달렸다. 극도의 추위로 온몸이 기진맥진해졌다. 도중에 묵상을 통해 새 힘을 얻었다. 그러나 거의 온종일 황폐함과 방황 속에서 생기를 잃었다. 하나님을 위해 거의 일을 하지 못한 채 소중한 날들이 흘러간다. 이것이 내 짐이다. 짐이 뭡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짐은 뭐냐면 우리를 누르는 거예요. 무엇이 누릅니까? 이분에게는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고 소중한 날들이 흘러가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고 어, 그런 소중한 시간들이 흘러가는 것이 이분에게는 짐이, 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람의, 이분의 소명은 확실한 겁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시간이 짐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회사를 퇴사한 이유가 확 분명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설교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제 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무거웠어요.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마음이 무엇이 나의, 나의 짐인지 예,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 나라에 가 있으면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 나라, 우리 신앙과 믿음을 방해하는 것들이 내 짐이 돼야 돼요. 실상. 근데 우리는 무엇을 짐으로 여기고 있는지, 오히려 반대로 신앙생활이 짐이 되고 있으면 큰일 나는 거죠. 새벽 기도가 짐이 돼 있고, 말씀 묵상이 내 짐이고, 이런 신앙생활 하는 자체가 오히려 짐이 된다면 그건 거꾸로 된 거죠. 지금 아주 뭐가 크게 잘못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마지막 날, 음, 오늘 우리 드르, 브레이너드의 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신앙의 마음이 무엇인지, 신앙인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참된 신자들의 마음은 무엇을 향해 있는지들을 이게 은혜일기라는 제목으로 좀 살펴봤습니다. 어, 이 브레이너드의 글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많이 받지 못하는, 어, 그런 시-, 참된 신앙인들의 정서와, 어, 마음가짐이 무엇인지를, 어, 오늘 분명히 느꼈다면, 이제는 실제, 어, 이 브레이너드와 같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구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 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어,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에 있는, 어, 아직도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다면 그 짐이 어떤 짐인지 한번 이 시간 생각해 보십시오. 진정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여러분의 짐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여러분이 먹고 살고 행복을 누리는 데 있어서 오히려, 어, 부족하고 방해가 되는 것이 지금 여러분의 짐처럼 느껴지는지, 아, 만약에 후자의 삶을 여러분이 살고 있다면 이천이십오 년도가 끝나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마음을 돌이키시고 회개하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그것들이 여러분의 짐이 되게 하셔서 그 짐을 벗어버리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께 달려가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이천이십육 년이 될 수 있기를 이제 함께 또 기도드리면서 한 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또 한 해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회개하며 감사기도, 또 내년을 소망하는, 어, 그런 여러분의 목표를 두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